꿈이 많고 희망차며 상상력이 풍성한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의 자산 목록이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하면서 그 목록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일 먼저 건강이라고 썼습니다. 다음에는 사랑이라고 썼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름다움이라고 썼습니다. 네 번째로는 재능, 다섯 번째로는 재물, 여섯 번째로는 권력, 그리고 일곱 번째는 명성 등등을 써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이 자산 목록을 가지고 자기가 사랑하고 존경하며 자기의 선배가 되고 스승이 되는 한 어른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아주 의기양양하게 뽐내면서 그 선생님께 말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만든 성공적이고 행복한 삶의 자산 목록입니다. 그때 그 스승은 그 자산 목록을 쭉 훑어보더니 쓴 웃음을 웃으면서 그에게 말했습니다. 자네가 작성한 이 목록은 참으로 훌륭하네. 그 내용도 좋고 순서도 잘 배열되어 있네. 그러나 자네는 가장 중요한 요소를 빠뜨렸어. 만일 그것이 없으면 이 모든 것이 무시무시한 고통이 된다는 것을 자네는 잊어버렸네. 그렇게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젊은이는 깜짝 놀라면서 선생님, 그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고 반문을 했던 것입니다. 그때 그 선생은 이 젊은이가 작성한 행복한 삶의 자산 목록을 전부 연필로 지우고 거기에다 큰 글씨로 마음의 평화라고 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젊은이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그 후에 마음의 평화라고 하는 책을 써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요수아 리프만입니다. 우리 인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삶의 자산이 무엇인가? 마음의 평화입니다. 이것이 없을 적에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재능도, 우리의 아름다움도, 우리의 권력과 우리의 명성도 오히려 나 자신의 삶을 파괴시키고 다른 사람의 삶을 파괴시키는 무서운 작용을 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마음의 평화는 행복한 삶의 기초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마음의 평화를, 이 참된 평화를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는 것인가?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참된 평화는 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참된 평화, 마음의 평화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인간들이 갖다 주는 평화는 일시적입니다. 인간들이 갖다 주는 평화는 거짓 평화입니다. 평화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인간 간에 맺는 화해나 인간 간에 맺는 평화조약은 쉽게 변질합니다. 우리 인간의 이해관계가 무너지고 바뀌어질 적에 갈등의 관계로, 불화의 관계로 변질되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참된 평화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영원한 평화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하나의 피상적인 평화가 아니라 본질적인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하나님의 평화는 모든 인간의 지각을 뛰어넘는 평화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Beyond our human understanding. 우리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참된 평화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의 개인의 삶이나 공동체의 삶이나 우리 사회의 삶에 이러한 하나님의 참된 평화가 얼마나 아쉬운지 알 수 없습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 절에 보면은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주변에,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사회에 이러한 진정한 평화가 얼마나 아쉬운가를 저희들은 느끼고 경험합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현실입니다. 죄를 범한 우리 인간의 실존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도처에서 더 참된 평화를 울부짖고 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평화를 갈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이러한 참된 평화가 없다고 하는데 우리의 슬픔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평안을 내가 너희에게 끼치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평안과 같지 아니하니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럼 이러한 참된 평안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여기 그리하면 하는 말씀 속에 하나님의 평강을, 하나님의 평화를 얻게 되는 비밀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이 그리하면 하는 말은 오늘 본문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집약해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 사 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구원의 감격과 즐거움을 가지고 매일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라고 하는 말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평화가, 하나님의 진정한 평안이 우리의 삶 속에 깃들게 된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인 버트랜드 러셀이 그런 우화를 들었습니다. 두 개의 아주 세계에서 가장 맛 좋은 소세지를 만드는 기계가 있었습니다. A라고 하는 기계는 큰 비전과 열정을 가지고 정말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소세지를 만든다는 긍지를 가지고 기쁘고 즐겁게 매일매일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B라는 기계는 매일매일 이렇게 소세지를 만드는 것이 의미 있는 일인가? 얼마나 권태로운 삶인가? 회의를 품기 시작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멈추고 우왕좌왕 인생을 방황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야기는 러셀 자신의 젊은 시절의 하나의 경험담입니다. 러셀은 자기의 이 경험을 토대로 해서 유명한 행복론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 행복론에서 그는 이렇게 결론을 맺었습니다. 하루 그날그날의 작은 기쁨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인생의 큰 기쁨도 맛볼 수 없는 것이다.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기쁘고 즐겁게 살 적에 한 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루하루를 불행하게, 슬프게, 짜증스럽게, 권태롭게 살 적에 한 생을 우리는 불행스럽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루하루가 모여서 우리의 한 생을 형성해 주기 때문입니다. 이 심리학자의 말을 빌리면은 우리 마음이 우울하고 슬플 때는 자연히 슬픈 표정과 또 우울한 말이 튀쳐나가고 행동이 튀쳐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행동과학주의자들은 정반대의 말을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좀 사랑이 부족하고 슬픈 생각이 들어도 나는 참 기쁘다, 행복하다, 나는 정말 즐겁다 생각하고 행동하면은 오히려 우리의 삶 속에 이 기쁨과 사랑이 차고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기쁨이 우리의 삶 속에 깃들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몸이 좀 쑤시고 아프다고 해서 아이쿠 죽었구나 하고 두어놓으면 죽은 삶이 됩니다. 그러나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건강한 사람처럼 행동하고 말하고 살아가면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주시는 건강의 축복이 깃들게 되는 것을 우리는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한 연구 조사에 의하면 이 웃음을 잃어버리고 이 감정이 경직되어 있고 이 자아가 너무 강해서 외골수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암병에 걸리기가 더 쉽다는 거예요. 또 치료를 해봐도 좀 마음의 여유가 있고 웃음이 있고 정말 낙천적인 사람들이 치료도 더 잘 된다는 것입니다. 옳은 말인 줄 압니다. 우리가 웃을 적에 축복이 깃듭니다. 웃을 적에 신진대사가 잘 되어서 육신적 건강이나 영적 건강이 깃들게 됩니다. 일소일소 한 번 웃으면 젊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웃을 적에 풍채도 좋아지고 인상도 좋아지고 호감도 들게 됩니다. 우리가 짜증을 부리고 성을 내고 화를 내고 신경질을 부리면서 비즈니스를 하는 것보다 정말 웃으면서 친절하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면 비즈니스도 잘 됩니다. 실적이 오릅니다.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자기 사업을 이끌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최대 무기는 미사일이 아니라 스마일, 웃음이라고 미소라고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 중에는 아예 웃지 않고 살기로 결심한 분들이 있어요. 웃지 않고 살겠다고 작정한 분들이 있어요. 뭐 웃어보지 못해서 이 웃음의 근육이 굳어져서 웃으면 고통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 기쁨의 생활 속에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삶 속에 깃든다는 것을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 절에 보면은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첫째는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사람에게 우리의 관용을 알게 하라 했습니다. 첫 번째 것이 자기 자신에 관한 이야기라면은 이것은 이웃과의 사랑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남과 이웃과의 좋은 관계를 맺고 살 적에 하나님의 평화가 깃듭니다. 그러나 이웃과의 관계가 부서지고 무너지고 깨어지고 갈등과 불화의 관계에 접어들게 될 적에 우리의 삶 속에 고민이 찾아옵니다. 번뇌가 찾아옵니다. 마음의 평화가 깨어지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평화를 맛보기 위해서 항상 이웃에게 관용과 사랑을 베풀고 용서를 하고 용서를 받으면서 서로 화해의 관계, 화목의 관계 속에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평화를 맛보기 위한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 한국의 대기업가인 김우중 씨의 글을 읽어보니까 육이오 때 참 고생을 많이 했어요. 아버지는 이북에 납치되고 형은 군대에 입대하고 대구 피란 시절에 어머니 모시고 또 어린 나이 두 동생 데리고 자기도 나이가 어린데 생계를 꾸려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했는가 하니 신문 팔이를 했어요. 방천시장에 나가서 하루 동안 내내 신문을 팔면은 한 백 몇 부를 판다고 그래요. 한 백 장을. 근데 백 장을 백 부를 팔아야 겨우 입에 풀질을 하는데, 만일에 비가 오는 날은 그 반밖에 팔지 못해서 그 다음 날은 끼니를 굶는 수가 여러 번 있었다는 이야기. 근데 놀라운 것은 자기가 늦게 밤늦게 와도 어머니와 두 동생은 늘 저녁을 해놓고 자기를 기다렸다가 그 네 식구가 그 가난 속에서지만 저녁을 먹으면서 정말 가장 즐거운 행복한 날들을 보냈다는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비가 온 다음 날 돈이 부족해서 정말 저녁을 차려놓지 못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어머니가 동생 둘을 미리 재우고 자기 밥만 딱 한 그릇 준비해놓고 기다리신다. 그러면 이 아들이 하는 말이, 나는 밖에서 우동을 먹었으니까 어머니 잡수세요 하면은 어머니는 내가 오기 전에 동생들과 이미 저녁을 먹었다 그러면서 자꾸 아들 보고 먹으란. 두 분은 거짓말을 뻔히 하고 있는 사실을 알면서도 바로 그 대구 피난의 시절이 가장 행복하고 형제 자매지간에 부모와 자식지간에 정말 인정이 들끓던 가장 행복하고 즐거웠던 복된 시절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행복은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사랑과 관용의 관계 속에서 서로 화목하고 이해하고 인정이 넘치느냐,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저자도 우리가 나무를 먹으면서 가난하게 살지만은 화목하는 것이 살찐 고기를 먹으면서 불한 것보다 낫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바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때문에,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평화가 깃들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지막 육 절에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말합니다. 사 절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란 말이 나와 나와의 관계를 말하고, 오 절 말씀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는 말이 나와 이웃과 형제와의 관계를 말한다면, 이 마지막 육 절 말씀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말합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올바라질 적에 하나님의 평화가 깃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 속에서 두 가지 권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소극적으로 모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적극적으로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고 하는 권면입니다. 빈센트라고 하는 분은 평화는 신앙적 기도의 열매라고 표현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먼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 것을 권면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염려하고 근심하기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수면제나 알코올을 도움을 받아서 잠을 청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미국 사회에도 수천만 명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잠을 잘 자는 것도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그랬어요. 하기는 교회 와서까지 잠은 곤란하지만 사실 이 잠을 이루지 못하는 고민과 번뇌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거기에서 많은 육신의 병과 정신의 병과 영적 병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구십이 퍼센트가 사실은 전혀 쓸데없는 염려요 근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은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목숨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고 그래요. 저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솔로몬의 영광으로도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지 않으니 너희가 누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치나 더 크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러므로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 칠 장 십 절에서 세상 근심은 사망을 가져온다, 사망에 이르게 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염려는 백해무익합니다. 염려는 우리의 삶 속에 광풍을 일게 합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차단시켜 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합니다. 감사의 기도는 염려와 반대로 우리의 마음의 광풍을 잠재워 줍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진정한 참된 평화를 불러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윌리엄 버클리라는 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일 수 있는 이유를 세 가지로 설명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유익이 무엇인가를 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기를 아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는 믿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 최상의 사건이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우리는 믿기 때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염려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염려하면 할수록 우리의 문제가 더 뒤틀리게 됩니다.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오히려 우리의 문제를 더 크게 만들고 복잡하게 만들고 더 엉키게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할 적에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체험한 자만이 아는 신앙의 고백이요 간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첫째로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고 권임을 합니다. 그리고 아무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너희 구할 것을 아뢰라고 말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시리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에도 참 좋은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리니 저에게는 장애물이 없으리라 해서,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깃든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에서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에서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저희가 주님을 의뢰함이니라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자에게, 주님만을 의뢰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참된 평안을 주시겠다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해 주시겠다고 하는 축복의 약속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너희 안에 있느니라 말씀해서 주님 모신 곳, 주님이 함께하는 곳, 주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 곳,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임재한다고 하는 말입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오 장 작사자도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노래했습니다. 이런 참된 하나님의 평화가 세상에서 지치고 병들고 상처 입은 심령 위에 같이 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참된 평화를 간직하고 다시 새 힘과 새 용기를 가지고 이 거친 세상을 향해서 힘차게 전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말씀했습니다. 이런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의 삶 속에 임재하시고 현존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이 하나님 나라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참된 평강을 지니고 이 세상을 향해 전진하고 행진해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염려와 근심이 많은, 환난과 시련이 많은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참된 평화가 참으로 필요합니다. 오 주여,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근심, 염려, 불안, 공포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 평강을 주시옵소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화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관용으로 대하게 하시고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께 맡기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는 우리의 삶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